에어팟을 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한쪽이 안 나오거나, 그죠? 한쪽이 충전이 안 되거나 뭐 이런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이 됐어서 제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이렇게 나누고 좀 이제 정보를 공유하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한쪽이 영 퍼센트가 돼버렸는데 충전 자체가 아예 안 된다. 자, 충전을 해보려고는 했는데 영 퍼센트가 되어서 영 퍼센트여서 아예 충전이 또 안 되고 있다라는 질문인 것 같아요. 딱 두 가지겠죠. 한 가지는 뭐 어디 심각하게 떨어뜨려 갖고 고장이 났거나 아니면 충격이 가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 왜냐 그러면 보통 실수로 톡 떨어뜨리거나 이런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얘가 그 정도 충격으로 고장 날 거였으면 이런 제품 팔지도 않았겠죠. 그러니까 두 번째, 내가 쓰긴 쓰는데 갑자기 충전이 안 된다. 그런 경우라면 어, 보통 우리가 이걸 자주 쓰는,
친구들이라면 어, 썼다가 뺐다가 썼다가 뺐다가 썼다가 뺐다가.
이렇게 자주 쓰겠죠. 저는 근데 다른 분들보다 이 뺐다가 썼다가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적어요. 자주 많이 쓰-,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에어팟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끼웠다 뺐다 끼웠다 뺐다 끼웠다 뺐다를 굉장히 오래 하시기 때문에 이 접촉부와 이 안쪽 부분에 보시면 저 보이시죠? 은색 그 돼지코같이 생긴 거 있죠? 저 안에 자세히 보면 금색으로 되어 있는 충전 쇠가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예, 이렇게. 근데 이쪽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닿아야 되는데 넣었을 때 계속 이렇게 쓰다가 닫고 쓰다 보면 안쪽 부분에 먼지나 이물질이 끼면은 그 부분 사이에 껴서 이 충전 닿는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으면 내려가면 약간 내려가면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 사이 껴서 이렇게 고정이 돼 버리는 경우는 이걸 끼웠을 때 이 접촉부가 닿지 않겠죠. 그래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상태로 모르고 충전된다고 내버려 뒀는데 보니까 충전 한 개도 안 되고 배터리가 없는 상황에서 다 방전돼서, 왜 방전되냐면 블루투스로 거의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지속적으로 백그라운드가 돌아가기 때문에 얘가 충전이 빵 퍼센트가 돼서 안 돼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배터리가 방전, 방전이 된 상황이잖아요. 배터리가 방전이 됐는데 어 그러면 다시 예를 들어서 뭐 방전이 되었다 하더라도 안쪽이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끼웠을 때 이렇게 놓으면 그럼 충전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 왜 안 돼? 한 시간이 돼도 안 돼. 두 시간이 돼도 충전이 안 돼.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경우가 왠지 그럴 경우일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다른, 어, 대부분의 뭐, 어, 휴대폰이든 애플워치든 아니면 어떤 충전해서 사용하는 전자제품들은, 어, 방전이 돼서 조금 시간이 지나버리게 되면 내가 충전기를 끼워서 이렇게 해놓더라도 충전하는데 다시 재충전돼서 표시가 되는 데까지 시간이 한참 걸릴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끼워놓고 웬만하면은 하루 정도는 그냥 쓰지 말고 블루투스도 연결을 끊어버리시고 휴대폰에서 설정해서 블루투스에서 현재 연결되어 있는 에어팟, 에어팟 연동되어 있는 기기를 지우기를 해서 완전히 해지를 하신 후 끼워놓고 하루 정도는 그냥 그대로 놔둬보세요. 그리고 하루 지나고 나서 한번 다시 재접속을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라는 거죠. 완전 방전된 경우고 안에 충전 부분이 이상이 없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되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도 안 된다. 세 번째, 그렇게 해도 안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안쪽에 있는 저 충전되는 저 부분 있죠. 저 부분이 끼어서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오래 쓰다 보면 이렇게 내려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살짝. 그래서 그 부분이 미세하게 안 닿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 이쑤시개 같은 거 있죠. 이쑤시개 아마 들어갈 거예요. 이쑤시개를 가지고 이 안쪽에 있죠. 은색, 저 금색 저 충전되지 그 부분, 그 부분을 싹 넣어서 꾹꾹 너무 세게 말고 살살 부드럽게 쑥 꾹꾹꾹꾹꾹꾹꾹꾹꾹 한 열 번 정도만 살살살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눌렀다 눌렀다 뺐다 눌렀다 꼽았다 뺐다 이거를 좀 반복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계속 쓰다 보면 약간의 이격이 내려가 있는 경우에 탄성이 잃었는 경우일 수도 있거든요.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절대 살살. 어, 어느 정도냐 그러면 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laughs> 아무튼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 부분이 정상화돼서 딱 올라오게 되면은 꼽았을 때 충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라고는 얘기 못 하겠어요. 어쨌든 예전에 제가 연동이 잘 안 될 때도 먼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도 그렇게 면봉이나 이런 걸로 닦아내고 알코올솜으로 싹 닦고 말르고 뭐 사사사 눌러서 접속, 접촉이 좀 잘 안 되는 경우, 접촉이 잘, 접촉이 잘 안 되는 경우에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해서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해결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된다. 어, 아예 안 된다. <laughs> 그러면 자, 뭐 네 번째 생각 가설인데 이게 접촉, 그러니까 이 부분은 거의 이 크롬 부분은 거의 뭐 그렇게 뭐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안쪽 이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본체 충전기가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혹시 주변에 이 충전기가 같은 게 있는 분이 있다 그러면 본인 에어팟을 한번 끼워 보세요. 거기다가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있으면 야, 좀 끼워보자. 끼워보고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접촉이, 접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다른 분 거에 정상적인 건데 끼웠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기기의 이상이거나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돼서 그냥 수명이 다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수명이 다 했는지 안 되는지는 내가 지금 이 에어팟을 구매한 지가 얼마가 됐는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 일 년 반 정도가 지났다. 사용했는지 샀는지가. 근데 그걸 구매를 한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통 양산일이 구매를 했으면 그것보다 일 년이나 이 년 전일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오래됐다는 얘기겠죠.
양산을 해서 심지어 또 중고를 샀는데 사용을 했는데 벌써 일 년 반이 지났다. 그러면 수명이 배터리가 다 됐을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이제 제 딴에는 순서대로 이렇게 얘기를 한번 드려봤는데, 에어팟 문제가 거의 거의 이 년 전부터 계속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접촉 불량, 한쪽이 안 나온다. 뭐 근데 제가 이제 계속 이걸 질문을 받다 보니까 이제 대충 다 보여요. 보통 요런 문제 아니고는 이상이 없습니다. 아니면 한 가지 뭐 이거는 거의, 거의 확률이 낮다고 보는데, 이런 경우는 확률이 낮다고 봐요. 어, 에어팟이나 펌웨어가 이 에어팟이나 아이폰 펌웨어가 최신이 아니면 그럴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쪽 안 나오는 문제들이 그런 문제였는데, 만약에 프로그램 버그상의 문제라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요. 이놈의 애플은 업데이트를 수시로 하다 보니까 각 다른 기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각장 이것도 버전이 다 다르고, 그러면 전체 업데이트를 할 때 한꺼번에 딱 맞게끔 해서 딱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서 딱 맞게끔 되면은 어, 그런 문제가 안 생길 건데, 분명 에어팟 하고 나면 아이패드도 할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어팟 프로 투, 뭐 프로, 뭐 이렇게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중에서 어, 약간 프로그램상 업데이트상 어, 뭐 누락이 됐거나 그 안에서도 누락이 됐거나 그런 경우에 한쪽이 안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뭐 한, 한 주, 두 주, 세 주 지나면 또 정상적으로 돼요. 왜? 얘는 연동돼 있으면 지가 백그라운드에서 알아서 음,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에어팟은. 자, 그런 사례일 수도 있습니다. 충전이 안 되는, 이 충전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는 이부 펌웨어는 큰 그 문제는 아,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수명이 다 했다고 그냥 생각하시고 새로 하나 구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뭐 배터리 어디 있는 중고를 한쪽을 더 사서 내가 쓰겠다라는 생각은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왜냐 그러면 다른 분들이 썼는 중고를 사갖다 쓰면은 그분들도 계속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도 배터리가 금방 나갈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리고 좀 펌웨어 맞추기도 좀 애매하고요. 어, 웬만하면은 좀 어, 새로 하나 구매하시는 걸 <laughs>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문제 잘 해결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